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유명한 사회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사랑에 실패하는 이유를 사랑에 대한 기술의 미숙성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미성숙한 사랑의 대표적인 오류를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째, 사랑을 사랑하기가 아니라 사랑받기로 이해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성공하여 돈과 권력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여성들은 몸치장에 몰두합니다. 마치 그것만 갖춰지면 사랑은 절로 굴러온다는 듯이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사랑에 실패하는 이유가 사랑받기 위한 조건에 목숨 거느라 정작 사랑하는 능력을 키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사랑을 대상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인데 사랑하거나 사랑받을 대상을 만나는 것이 어려울 뿐이라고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다시 말해 좋은 사랑의 대상만 만나면 그 사람과 사랑하는 일은 쉽다는 착각입니다. 셋째는 사랑을 감정으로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사랑에 속는 것은 그 강렬한 감정 때문일 것입니다. 뜨거운 감정이 있을 때는 사랑하고 있는 것이고 감정이 희미해질 때는 사랑도 식었다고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사랑의 시작도 중요하지만 사랑의 과정은 더욱 중요합니다. 사랑의 가장 아름다운 과정이 바로 사랑의 의지입니다. 즉, 감정의 사랑을 넘어 책임있는 사랑으로 가야 성숙한 사랑입니다. 책임있는 사랑이 바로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사랑을 감정으로만 여기는 것은 사랑을 백 미터 달리기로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탕을 탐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한 평생을 희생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분명 사랑의 설레임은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부터는 사랑의 깊이를 추구해야 합니다. 약속이 있는 사랑, 배려하고 희생하고 책임을 다하는 사랑의 의지가 바로 사랑의 깊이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좋은 사랑의 모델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름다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지 않고 심지어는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 원수가 된 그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은 마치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외로움은 좋은 사람을 만나면 됩니다. 그런데 그리움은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있어야만 그리움이 없어집니다. 사랑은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죄에 빠진 우리를 포기하고 새롭게 창조하면 되는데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시고 마침내는 아들 예수님까지 보내 십자가에 죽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했습니다. 마치 너 아니면 안 된다 라는 마음으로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의 의지와 책임으로 지금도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다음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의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너와 나는 약혼한 사이, 우리 사이는 영원히 변할 수 없다. 나의 약혼 선물은 정의와 공평, 한결같은 사랑과 뜨거운 애정이다. 진실도 나의 약혼 선물이다. 이것을 받고 나 야훼의 마음을 알아다오. 이 세상에서 수없이 흩날리고 있는 사랑의 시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의 시, 사랑의 약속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가야 할 사랑의 샘플이 여기 있습니다. 사랑은 계속 배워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야 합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이 땅에서 그 사랑을 전하며 살 수 있길 기대합니다.